안녕하세요, 엔잡하는 락코치입니다. 오늘도 인테리어, 어, 인테리어 하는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로스핏 박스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목수님들이 거기서 지금 탈의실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거를 좀 보여드리고, 거기에 들어가는 info desk 같은 걸 하나 찾아야 되는데 이케아 가가지고 이케아 구경하는 것까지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크로스핏 박스는 저는 의정부에다가 오픈합니다. 성북구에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아, 지금 집 근처인 의정부에다가 아, 냈습니다. 많이 오세요. 무료 체험 가능합니다. 그림 그리세요?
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시라고요.
얼굴이 도화지네요. <laughs>
찍지 마세요.
아, 여기 건물 지하입니다. 아, 몬스터 비빔족 포누이루시. 여기 건물 지하에 어, 자리를 잡았습니다. 아, 일단 들어가가지고 얼마나 진행되는지 한번 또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. 안녕하세요. 이거, 이거 좀 드시고 하세요. 여기, 여기 어디다, 여기다 올려놓을게요. 락커 화장대 여기. 여기를 좀 더 밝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 예. 여기 그러니까 저렇게 이렇게 네 방향에 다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느낌이. 여자는 어떻게 들어가요, 그러면? 아, 이렇게 나눠지는 거구나. 아, 그러니까 한 입구로 해서 왼쪽 오른쪽으로 나눠진다는 거잖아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인테리어 대충 상의 다 했고 이제 이케아 가가지고 한번 필요한 게 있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십 분 걸리네. 출발. 애기.
어, 나 진짜 꾸덕하게 나온다.
어, 이케아 근처에 와가지고 어, 밥 먹고 들어가겠습니다. 배고파가지고 밥을 좀 먹고서 어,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웨이팅이 너무 많네요. 이십 팀 앞에 이십 팀이 있어가지고 여기 근처 좀 둘러보고 어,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맛집이래요. 예. 제육볶음이랑 어, 새우장이 무한리필이 된대요. 배고파. 아, 씨. 금방 빠지겠지 근데? 너 납치된 거야.
내가 납치한 것 같은데. 어우, 무섭다.
어이, 무덤이네. <laughs> 무덤이 있어.
무서워, 뭐야.
와우. 와우.
뭐 살 게 있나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테이블이랑 선반? 그거 우리가 찾는 그런 건 없을 것 같긴 한데.
테이블?
어, 약간 info desk 같은 느낌의 기역자 테이블인데 여기는 다 밑에가 뚫려 있는데, 여기는 우리가 사야 할 순드비크 꺼내기 힘들겠다. 온 김에 애기용품도 좀 봐야겠네요. 어, 이거 그거 아니야? 애기방인데 이건?
아, 어, 이게 필요해. 이거, 이거. 기저귀 가리대.
이게 기저귀 가리대요?
이런, 이런 거, 이렇게. 이 정도.
이게 애기 욕조인가 이거는?
어, 애기.
이거는 집 이사 가면은 사야겠다. 좋다.
우리, 우리 딱 이런 거에 먹어야 돼. 그지?
어, 우리는 <laughs> 뷔페식으로
어, 어, 우리 많이 세워놓고 먹으니까.
강아지도 한 마리 키우자 이거.
그거? 그거 키울래? 집에?
술 진열장.
아, 애기 너무 큰데. 아픈 사람 같아. <laughs>
어, 타, 탈의실에 들어갈 화장대 골랐습니다. 화장대는 바로 어, 지금 이 정도 사이즈면은 딱 탈의실에 어, 들어가면은 얼추 맞을 것 같습니다. 일단 킵. 좀 더 둘러보고. 오, my room.
자기 집에 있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이야.
이게 집 거잖아요.
어, 우리 집에 있는 거구나.
어.
편집 좀 할게. 지금 사야 될 거는 못 사고 딴 거만 잔뜩 샀네. 아, 잔뜩. 이케아에서 결국 info desk는 사지 못했습니다. 그게 없네요. 바닥에 막혀있는 책상을 찾았는데 그건 없고 다 뚫려 있어. 약간 가정용이라 그런지 오피스용 밑에가 다 뚫려 있었네요. 지금 오늘 산 거는 탈의실에 들어가는 거, 뭐 커튼이나 발매트, 휴지통 뭐 이 정도만 샀습니다. 또 인터넷 뒤져서 사야겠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다음 영상은 이십삼 점 삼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날 오픈 운동이 나오니까 그때 다시 또 업로드 하겠습니다. 안녕.